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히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하얀고양이 프로젝트 <clears throat> 라는 게임이고요. 제가 이걸 처음 해보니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하, 해가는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스타트! 두두두. 데이터 구축 중. 모메인트 캐릭터인 음성이 나와요. 사운드를 on 해서 들어보세요. 이따가 들어봐야지. 지. 아니요. 멀고 먼 옛날 옛적에 아득히 먼 천국에 떠있는 아름다운 왕국. 오! 고양이다. 냥냥이. 그 옥자 위에 누워있는 고귀한 하얀 고양이를 진흙투성이의 검은 고양이가 사랑을 했다. 이 검은 고양이가 하얀 고양이를 사랑했대요. 그것이 모든 것의 시작. 드디어 시작인가봐요. 오! 퀄리, 아니, 화질 보소. 화질 보소. 알피지 게임이에요, 이건. 원래 알, 원래 알피지 게임에서는 볼 수 없는 쓰리디 화려한 그래픽. 왜 모험의 힌트 팁은 이것만 나오는 거야? 빨리빨리 갑시다. 로딩. 뿌니콘의 사용법을 보시겠습니까? 예. 봐야죠. 뿌니콘 조작 방법. 공격. 화면의 어느 곳이든 가능합니다. 뭐야, 렉 걸렸어. 적을 클릭하면 적이 손가락에 가려져 보이지 않습니다. 이동. 슬라이드 하면서 이동합니다. 화면 어느 곳이든 반응합니다. 오, 이게 되게 좋은 시스템 같네요. 가랏! 얏, 얏! 오, 쓰리디 그래픽. 와, 화질 클래스가 다르네, 화질이. 뭐야, 이 용용이들은.
팍팍! 여기 스킬도 있네. 이게 제가 몇 번 누가 하는 걸 봤어요. 그래서. 응? 느낌표 물음표? 데이터를 또 다운해. 설마 그럴 리가. 점점점. 미안해요. 뭔 왜 갑자기 뜬금없이 미안해요지? 느낌표 물음표? 어, 사라졌어. 뿅. 검은 검사의 마음속에 소녀, 소녀의 아, 말이 아련하게 울려 퍼졌다. 잘 가요, 약속된 사람이요. 내가 약속, 약속된 사람이야? 음, 데이터를 다운로드합니다. <clears throat> 최후의 왕국이 멸망 후 수만 년 후, 이 잠들어 있는 섬 아, 아스트라의 이야기가 시작된다. 제일 장 대모험의 시작. 어, 헛둘 헛둘. 잇몸 일으키기. 목검술? 아니, 검술? 나무검이네. 낡아 보인다. 삼지창 포크를 들고 있어. 데이터를 다운로드합니다. 음... 맨날 데이터 다운. 어이가 없어서. 뭐야. 꽤 멀리도 왔군. 비행섬. 이번엔 꼭. 응? 응? 넌 혹시 이 섬의 사람인가? 아니, 말을 못해. 놀라기만 해. 난 카일이다. 모험가지. 초면에 미안하지만 근처 마을까지 안내해주지 않겠어? <clears throat> 음표. 고마워. 그럼 출발하지. 가자. 음. 짜잔. 따라오라고, 친구. 아, 그리고 팁을 드리자면 이렇게 각도 조절도 가능하고요. 화면 크기 조정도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 하면 되겠네요. <clears throat> 보물상자도 먹어주고. 보물상자를 못 먹으면은 별 세 개를 못 따더라고요. 핫, 찻, 다다다 터치. 어디가? 어디 가냐고. 빨리 가자. 보스다. 그레이 재규어? 그레이 재규어가 왜 이런 곳에? 빨간 머리, 미안하지만 좀 도와줘. 이 녀석을 해치워버리자. 야, 아, 스킬. 어. 더블 슬래시. 퍼퍼퍼퍼퍼. 룬. 나중에 룬 같은 것도 나올 건데, 아까 보셨나요? 그 <clears throat> 빨간색 아이템 같은 거, 그런 거를, 그게 룬인데, 그런 거는 이따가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Rank up! 랭크가 이 됐다. 모든 보물상자를 못 오픈했네. 이게 룬이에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오, 보석 두 개. 총 튜토리얼은 다섯 개의 튜토리얼이 있고요. 뭐야, 이 사람 육십삼 렙이야. 헐. 쩐다. 모험가와의 만남. 이런 이런, 도착하자마자 환영 인사가 너무 거친 거 아니야? 어? 오잉? 그러고 보니 너 실력이 대단하던데 검술은 어디서 배운 거지? 너무 맑은가? 오잉? 도카이라고? <clears throat> 아, 모험가 지망생이구나. 얘가 모험가가 꿈이에요. 룰루. 소질이, 소질도 있어 보이니 분명 훌륭한 모험가, 모험가가 될 수 있겠어. 아차차, 그러고 보니 아직 이름도 안 물어봤군. 내 이름은... 나는 로히. 영어 되나? 티비 티비 티비. 이것보단 이게 낫겠다. 동이 동이 Luketv. <laughs> 로이로 할걸 그냥. 뭔가에 잘 어울리는 이름인데 그럼 잘 부탁한다. 안녕. 스타트 대시. 데이터를 다운로드합니다. 여기 이제 이름 입력, 어, 튜토리얼이 이렇게 다 있죠. 이름 입력, 소울보드 개방, 첫 무기, 첫 동료, 첫 건물. 다이아몬드를 받았습니다. 저희가, 저희가 내가 사는 마을인가? 탭해서 이동하자. 한적한 웰바 마을에.
早いのね。
로이티비 어서와.
もう少しで蜂蜜のパイが。
이제 막 벌꿀파이가 완성. 점점. 어머, 함께 오신 분은 누구셔?
この方は？
カイル・ハイトランド、冒険家だ。
더빙되는 목소리는 있는데 일본어인가 이게? 아무튼 나는 카일 하이, 하이트랜드 모험가다.
私はヘレナ。
전 헬레나라고 해요.
すぐそこの 酒場で働いています。
근처 주점에서 일하고 있죠.
酒場。
주점이라고?
それなら話が早い。
마침 잘 됐는데
飛行島、もしくは古代人の噂を聞いたことはないか。
혹시 비행섬이나 고대인의, 고대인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나?
飛行島、古代人？
비행섬 점점점 과 고대인요?
約束されし最果ての地へと人々を導く天
약속된 땅인 세상 끝으로 사, 사람들을 인도하는 천공의 배 말이야.
長い間この島に住んでいるけれど、聞いたこ とも。
<clears throat> 이 섬에서 오랫동안 살았지만 그런 말을 들어본 적은...
そうだ、 バロンさんなら何か知 ってい、
아, 그렇지. 바론씨라면 뭔가 알고 있을지, 알고 계실지도 몰라요.
その方はどちらに？
그 사람은 어디서 만날 수 있지?
村の北の工 房です。
마을 북쪽에 있는 공방에 계세요.
案 内して差し上げたら？
로이티비 네가 안내해드리고 오렴. 오잉?
悪いな。
거 미안하게 됐군.
それじゃあす ぐに向かおうか。
그럼 바로 가볼까?
あの、カイルさん。
격할씨.
うん。
응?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ね。
저희 로이티비 잘 부탁해요.
あの子、 昔からずっと冒険家になるんだっ て聞かなくて。
누나 같은 기분이다. 저 아이 어렸을 때부터 모험가가 되기를 줄, 줄곧 꿈꿔왔거든요.
きっと、 本当の冒険家さんに出会 えて、とても嬉しいんだ と思います。
아마도 진짜 모험가를 만나서 내심 무척 기뻐하고 있을 거예요.
了解だ。
알았다.
任せてく れ。
걱정하지 마. 마을 변두리 초원. 여기서는, 여기서부터는 다음 모험, 모험가와 협력해서 싸워봐. 함께 모험을 떠난 동료를 선택해. 이거는 자기 친구들이 아니라 지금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는 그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는 사람들이 랜덤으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clears throat> 어 되게 편하고 좋을 것 같네요. 저는 랭크가 제일 높으신 분 멋쟁이 그라가스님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짠. 도전하기. 도전!
동결. 동경 상태일 때는 화면을 누르면 동경 시간이 짧아져요. 육십삼 렙이 풀렙인가? 미션 스타트. 가자, 멋쟁이 그리가스님. 스크롱 스크롱. 와, 멋쟁이 그리가스님 칼, 아니, 무기 봐. 난 나무검인데. <laughs> 개세넴, 핵세넴. 골드 먹고 달려! 다다다다다. 왜 땅속에서 나와? 너구리같이 생긴 게. 턱, 턱. 아, 잠시만. 아니야, 괜찮을 거야. 보물상자는 없나? 꿀벌이다. 어? 나이스, 꿀벌 죽였고. 너구리, 너구리같이 생긴 놈들아. 처리. 그렇지. 꿀벌이다. 막 독침을 쏘네, 꿀벌이. 내가 지금까지 보물상자를 한 번도 못 먹었는데? 아니, 이 맵에서. 헐, 벌써 보스잖아. 왕관 세 개를 먹어야 될 텐데. 이 박스들도 다 뽀사주시고. 뭐 얘가, 아, 독 걸렸어. 살려줘. 야, 참. 어, 죽임. 개세다. 멋쟁이 그기 같으니. 빅토리. 짜잔. 미션 컴플리트. 응, 달리기 개빠르다. 한 명도 죽지 않고 클리어. 적의 전멸. Rank up. 정당성 쩐다는. 뭐, 도와준 멋쟁이 그리가스님을 팔로우 하시겠습니까? 예. 으, 내 친구 멋쟁이 그리가스님을 팔로우했습니다. Follow follow me. 또 보석 받았죠?
아, 보석이 아닌구나. 보상이 그렇구나. 쇠약 상태일 때는 에스피가 점점 줄어들어요. <clears throat> 쇠약. 보석은 이따가 한 번에 받아야지. 그럼 되게 기분 좋겠지 뭐. 뭐지 이건?
これは
이건 틀림없는 고대종이군. 설마 이런 곳에 자생할 수, 자생하고 있을 줄이야.
こんな 一面に自生しているなんて。この種はルーンの影響をよ潤沢なソウルがないと育たない。
어? 고대종은 룬의 힘에 민감해, 민감해서 충분한 소울이 없으면 잘 자라지 못하지.
ルーンもソウルも知らないのか。
어? 룬도 소울도 처음 듣는다고?
よし、それじゃ あお前にルーンの使い方を教え。
좋아, 그럼 우선 룬의 사용법을 알려주지. 드디어 룬의 사용법인가? 소울보드의 사용 방법을 알려줄게. 우선 캐릭터 버튼을 눌러봐. 짜잔. 아, 요거구나. 난 캐릭터를 누르는 점착, 점착 상태일 때는 화면을 연속으로 누르면 움직일 수 있어요. 빨리 빨리. 소울보드. 멋있게 생겼어. 뭐지 이건? 이게 너의 소울보드야. 여기다 룬을 넣고 소울을 주입시키면 잠들어 있는 잠재 능력을 개방할 수 있어. 그럼 어서 여기를 눌러봐. 습득. 예. 좋았어. 성공이다. 온몸에 힘이 넘치는 기분이지? 이렇게 레벨이 올려가면 더 강해질 거야. 찌로. 퀘스트. 암흑. 암흑 상태일 때는 주변이 새까맣게 변해요. 조심하세요. 빨리 빨리. 소울보드 첫 개방. 또 보석 받았죠. 이제 두 번째 그거 튜토리얼 완성, 어, 완료했고요. 그 다음 가보도록 하죠. 빨리빨리. 살랑바람이 부는 들길. 음, 이 사람이 랭크가 가장 높네. 도전! 도전! 카운터 엣지. 크로스 세이버의 전용 액션. <clears throat> 액션. 공격을 피하며 카운터 엣지로 반격하세요. 알겠어요. 몸의 힌트 팁. 팁. 미션 스타트. 잘 따라오라고 태호님. 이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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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핫! 수공. 어디가, 어디가. 뭐야, 나 뭐해. 큰 상자 뽀 사버리면은 보상, 돈 같은 것도 찔끔찔끔씩 받을 수 있어. 요. 보물상자 먹고, 깨고. 다다다다다. 어, 뭐야, 여기 막다른 길이잖아. 안돼, 오지마! 여긴 막다른 길이니까 이쪽으로 가야겠죠. 짜잔. 달려! 몬스터야! 달려! 다다다다다다다. 보물상자 또 없나? 달려! 그리고 여기 가려져서 안 보이지만 여기 자동전투도 있어요. 하지만 그냥 하는 게 손맛도 짜릿하고 그렇기 때문에 전 자동전투를 쓰지 않겠습니다. 일단 보물상자 깨고요. 공격해! 가라테온님. <laughs> 오, 뭐야 여기? 모임이야? 몬스터들의 모임. 상자도 뽑아주고요. 어, 하트. 여긴 아무것도 없네. 어, 저기 밑에 상자 있었는데. 깝깝. 보스. 산적 코볼트 등장. 별너구리 등장. 별너구리 등장. 야, 보스인가? 놀고 있어봐. 애들이랑 놀아주고 있어봐. 됐어. 피를 회복했다. 아, 날 쓰러뜨려? 어, 얘가 보스였어? Victory. Mission complete. Nice. 왕관 세 개. Rank up. Rank 사. 골드 구백이십팔. 그리고 이게 다 룬 아닌가? 에, 태호님도 팔로우 해야지. 뭐, 모두 다 친구다. 우리는 하나이기 때문이다. 아처 전용 액션. <clears throat> 차지샷으로 관통하는 공격을 할 수 있어요. 차지샷. 붉은, 붉은 지붕에 작은 공방에. 뭐야 여기.
외바에서부터 걷기 몇 시간, 드디어 연기가 피어오르는 자그마한 공방이 보이기 시작했다. 어?
誰かと思えば、それに。
개 완전 무섭게 생겼네. 발언, 누군가 했, 누군가 했더니 로이티비 자네였구만. 그쪽은?
冒険家のカイル。
난 카일, 모험가다.
あなたが島で一番 の物知りだと聞いてきた。
당신의 이 섬에, 당신은 이 섬의 일이라면 모르는 게 없다 들었다.
ほうほうほ う。
허허, 그래 무엇이 알고 싶어서 왔는가?
い いだろう。何が聞きたい？
카일은 자신이 이 섬에 온 목적을 설명하고 비행선과 고대인에 대해서 물어봤다. 물었다.
飛行島か。
흠, 비행선이라. 미안하지만 난 알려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네.
残念だ が教え られるよ。
教えられるような。
알려줄 수 있는 것? 생각이에요, 이건.
んその金槌に 刻まれているのは、として古代文字か。
그 망치에 새겨져 있는 것은 혹시 고대 문자인가? 이 망치 말하는 것 같아요.
読める。
읽을 수, 읽을 수 있나?
その形からする と、おそらく旧王朝時代の遺マーケットへ出せば、ガレオンの一石買える値段が つくんじゃないか。
서체를 보아하니 아마도 구왕조시대의 유물인 것 같군. 팔면 갤러, 갤런 한 척 값은 충분히 될 것 같은데? 어디서 남의 망치를 팔려고. 근데 카일이 되게 똑똑한 모험가, 모험가인가봐요.
お前さん、ただの冒険家ではないよ。
보아하니 평범한 모험가는 아닌 것 같군.
あなたこそ、ただの鍛冶屋じゃなさそうだ。
같구만. <clears throat> 당신이야말로 평범한 대장장이는 아닌 것 같은데?
島 の北端に小さな遺跡がある。
기싸움하는 것 같아. 섬의 북쪽 끝에 작은 유적이 있네.
お察 しの通り、 旧王朝時代のもの。
짐작대로 구왕조시대의 유적일세.
道中凶暴な魔物の住むだから、村 の者はほとんど近づかん がね。
허나 도중 흉폭한 마물이 사는 큰 숲을 지나야 하는 탓에 사람들은 그곳 얼씬조차도 하지 않는다네.
冒険に危険はつきものさ。
모험, 모험에는 늘 위험이 따르는 법.
ありがと う。行っ てみるよ。
알려줘서 고마워.
待て、お前も一緒に行くつもりか。
오잉? 잠깐, 로이티비. 자네도 함께 갈 작정인가? 음, 가고 싶어요. 쯧.
嘘が下手なやつだ。
거짓말이 어설프기 짝이 없구만.
ついてこい。
따라오게. 내키지 않지만 검을 손봐주겠네.
気 が乗らんが、剣を打ち直して、お前にもしものことがあって は、ヘレナがかわいそうだ。
오! 검을 손봐준대. 자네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헬레나가 슬퍼할 테니 말이야. 헬레나. 보석도 받았죠. 우선은 너에게 새로운 무기를 주마. 여기를 눌러봐. 어디? 소환. 드디어 뽑기 미션이 완료되는 건가? 모험의 힌트. 특정 별 네 개 무기를 진화시키면 무기 스킬이 예방돼요. 여기 뽑기에서 무기 사성 넘는 거 한번 뽑아보고 싶다. 오! 와, 되게 다 멋있다. 이건 캐릭터들인가봐요.
デビルわよ。
어, 이건 무기 소환으로 고고.
따다다다단. 새로운 물기를 만들기 위해선 열다섯 개의 주열이 필요하지. 오늘만 특별히 선물로 주지. 소환, 제발 좋은 거 나오기를. 는 다음 편에서. 이 편에서 만나요. 그러면 뿅!